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이 결국 대법원에서 무죄를 확정받았습니다. 기소한 지 오 년 칠 개월 만에 내려진 결론이고요. 이 사건은 일 심에서 각각 삼 년의 징역형이 선고됐었지만 이 심에서 이게 완전하게 뒤집히면서 무죄가 났고 결국 대법원에서 이 심 판결을 확정을 한 겁니다. 이 재판부의 설명 중에 이해가 참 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 대통령 비서실 소속의 공무원 그리고 울산경찰청장 등이 지위를 이용해서 부당한 수사를 진행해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했다는 이 혐의에 대해서 유죄 의심이 드는 것이 사실이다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두 사람에 대해서는 무죄 판결이 났지만요. 송 전 부시장에 대해서 이 울산시 내부 자료를 제공받아 첩보 자료를 만든 것, 이거는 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를 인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울산시청 자료를 유출한 혐의로 기소된 이 울산시청의 공무원 등에게도요, 벌금 백에서 칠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래에서 이 자료를 수집했던 이런 사람들한테는 결국 벌금과 이 징역형이 선고가 됐는데 그 위에서 실제로 이 행동을 했던 이 윗대가리, 윗선에 대해서는 무죄 판결이 났다라는 거죠. 이 판결이 과연 정당한가라는 아, 그러한 의문이 제기될 수밖에 없고요. 이 사건의 주인공이기도 하죠. 당사자인 김기현 의원은 이런 반응을 내놨습니다. 판결의 주심인 오경미 대법관, 이 사람 법원 내 이 불법적 사조직으로 알려진 국제인권법 연구회 출신이다. 그리고 이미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허위사실 공표 사건, 그리고 최강욱의 조국 아들 허위 인턴증명서 발급 사건 모두 무죄 판결을 내렸던 정치판사의 대명사와도 같은 인물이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정말로 법리대로 판단을 한 건지 아니면 우리 편에 있는 사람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린